어제 저녁에 아는 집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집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최근에 말씀을 읽는데 특별히 학개서를 읽게 됐다는 거예요. 학개서는 상당으로 짤막한 내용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한번 읽고 또 읽고 또 또 읽고 하는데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중심되는 주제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은 겸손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계속 읽혀지는 거예요. 읽으면서 계속 읽는데 겸손하라, 겸손하라, 겸손하라 말씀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이제 받은 거죠. 그리고 나중에 그 겸손하라가 어디 있지 싶어서 나중에 다시 한번 펴서 겸손하라를 찾아봤는데 학개서에서는 겸손하라고 하는 단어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같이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학개서 처음부터 끝까지 겸손하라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도 없어요. 거기는요. 여러분 찾아보셔요. 근데 자기는 읽는데 계속 그 말씀 속에 읽는데 겸손하라, 겸손하라, 겸손하라가 자기 읽었다는 거예요. 왜 읽었는지도 자기도 모르겠고, 그러나 자기가 그 겸손하라고 하는 말씀을 분명히 읽었는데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도 알게 모르게 어떻게 되는지도 자기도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이 연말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그 학개서를 읽으면서 정말 너는 겸손해야 된단다. 겸손해라, 겸손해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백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우리 연말입니다. 이제 한 해도 또 마무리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들려지는, 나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각자의 상황이 다르고 하나님께서 다가오시는 모습도 다르고 들려주시는 그 말씀도 다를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찾으려고 하는 노력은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읽을 때 그렇게 오기도 하고요. 또한 설교를 통해서 오기도 하고 또 환경을 통하여 오기도 하고 어떤 분은 꿈을 통해서 오기도 하고 직접 듣기도 하고 갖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말씀 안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요. 중요한 것은 누가 들으려고 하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우리 부모는 자녀들에게 늘 이야기하죠. 그러나 자녀들은 잔소리라고 생각하고 안 듣죠. 그럴 뿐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얼마나 민감한가, 예민해서 그 소리를 청종하려고 하느냐, 기억하려고 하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올 11월부터 우리는 두 달 동안 신명기 8장의 내용을 봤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대단의 마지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신명기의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은 특별히 오늘 말씀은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18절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너희들은 기억해라. 내가 너를 왜 광야 40년 길을 걷게 했는지 아느냐? 그것은 그 언약을 믿게 하려고. 우리는 언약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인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내가 그 광야 40년 길을 걷게 하였단다. 그래서 너희들은 언제나 나의 말씀에 집중하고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언약했는지를 기억해라. 그리고 그 기억을 가지고 표대로 삼고 너의 인생길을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시냐? 우리는 1절부터 쭉 봤듯이 그런 인생, 하나님께서는 1절에 보면 살게 하시겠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존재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살아낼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사는 존재가 아니라 이 땅에서 성장하는 존재를 만들기를 원하겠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성장하는 존재가 있고 성장치 않는 존재가 있고 도리어 마이너스 인생을 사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똑같이 산다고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땅을 똑같이 밥 먹고 살아도 성장하는 사람이 있고 주춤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마이너스 인생을 걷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가룟 유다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그가 더 복이었을 건데 마이너스 중에도 마이너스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이너스 인생을 살 것인가, 주춤하고 있을 것인가, 성장할 것인가, 우리 스스로가 결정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살게 하시려고 하신다. 성장하게 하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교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서신서를 쓰면서 너의 믿음이, 너의 소망과 그 사랑이 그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가 날마다 더해지기를 원한다. 너 죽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머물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와 그 믿음은요, 너가 죽을 때까지 성장해도 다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멈추지 말아라. 멈추지 말아라. 나는 너가 성장하기를 원한다. 정말 살기를 원한다. 그래서 서신서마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말에 우리가 정리하면서 이 한 해 나는 성장을 위해서 얼마나 다름박질했는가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서 1절에 다시 말하기를 살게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번성하게라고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40년 길을 살게 하는데 왜 살게 하셨냐? 너희들 번성하게 하려고. 하나님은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하고 또한 번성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왔는데 예수님의 이름 중에 하나가 생명이에요. 요한복음에 보니까요, 생명이라는 단어가 115번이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단어가 나오지. 한복음서에. 그 생명은 어떻습니까? 계속 뻗어져 나가요. 생명이 있는 것은요, 끊임없이 뻗어져 나가요. 지렁이도요, 꿈틀꿈틀 얼마 안 가는 것 같지만은 땅속을요, 1년이면요, 수백 메다가 아니라 수천 메다, 그죠? 뭐 수키로를 그 땅속에서 꿈틀꿈틀 거리면서 살아있으면요, 돌아다녀요. 그렇습니다. 생명이 있는 것은요, 뻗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앞으로 간다는 거예요. 앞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에게 뭘 주고자 하느냐? 생명을 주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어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나는 부활이요. 뭐라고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에게 생명 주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생명이 오기 때문에. 죽어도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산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죽이래요. 그런데 그 죽는 자리에서 이삭이 살아나요. 왜요? 생명이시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시고 우리에게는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생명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너는 번성해라. 나는 이걸 위해서 이 광야의 40년의 삶을 살겠다는 거예요. 아니, 왜 번성하고 생명이 있어서 이게 살게 하는 하나님이신데 왜 광야 40년을 살게 해요? 우리가 안 믿어서 그래요. 교회와 예배는 드리는데 안 믿어요. 안 믿어요. 우리는 다 잘 믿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는 사실은 안 믿어요. 나부터 시작해가지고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요, 사람들은 우리는 생명을 빼앗기기 싫어요. 그래요. 누가 죽고 싶은 사람 누구 있어요? 그죠? 아무도 죽고 싶은 사람 없어요. 생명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해요. 그죠? 우리는 생명을 조금이라도 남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살아가라고 사실 발버둥 쳐요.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은요, 문 다 열어놓고 다 빼앗기고 있어요. 이게 우리 현실과 진짜 진실의 갭이 그만큼 커요. 어떻게 그럼 빼앗기고 있냐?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너의 입술의 고백으로 빼앗기고 있다. 너의 생각으로 다 빼앗기고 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고백이에요. 우리의 생각이에요. 생각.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고백은 어때요? 날마다 불평하죠. 그죠? 이런 일 오면 불평하고 저런 일 오면 불평하고 이 사람 만나면 싸우고 저 사람 만나면은 원망하고. 이게 우리의 입에 배어 있어요. 이건요, 영적으로 보면은 문을 활짝 열어놓고 내 생명 다 가져가세요 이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내 생각으로 부정적인 생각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부정은 조금도 없는데 긍정만 있는데 축복만 있고 사랑만 있고 번성만 있고 생명만 있는데 오직 내 꽉 들어찬 내 생각은 그러지 못해요. 내 생각이 지배당하고 있는 것은 이미 다 빼앗긴 거예요. 다 빼앗긴 거예요. 근데 우리는 생명을 원하면서 진짜 생명은 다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다 빼앗기고. 왜요? 안 믿어서요. 안 믿어서 빼앗기고 있는지를, 빼앗기고 있으면서도 빼앗기고 있는지를 모르고 살아가고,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고, 그래서 모르게 다 빼앗기고, 모르게 다 빼앗기고. 성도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고백이 다예요. 신명기 8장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왜 광야 40년을 살게 하는지 아니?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왜 그렇게 광야에서 굴리고 또 굴리고 또 굴리고 또 굴리는지 아니? 그 광야 40년 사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어요. 하나님이 주신 메추라기 먹고 물 먹고 다 먹고 살면서도 거기서 뭘 해요? 날마다 불평만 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 다 죽는 거예요. 거기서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굴리는 거예요. 광야 40년 동안 그 생각이 바뀌기를, 그 고백이 바뀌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신 거죠. 그래야만이 거기에 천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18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뭘 이루려고 한다고요? 언약을 이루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광야 40년 동안 뭘 하려고요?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려고 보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걸 경험하려고 어디로 보내요? 광야로 보낸다는 거예요. 광야로 보낸다는 거예요. 왜 이게 안 믿어지냐면요, 우리의 현실 속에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비현실적이라서 그래요. 우리는 말씀 보면 좋다라고 말하지만은 그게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아요. 창세기 12장 1절 2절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하셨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어제 저녁에 하나님 딱 나타나셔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딱 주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믿어질까요? 우린 적어도 몇십 년 동안 예수 믿었으니까 그나마 좀 믿어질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우상장수의 아들이잖아요. 안 믿었던 사람이잖아요. 생판 모르잖아요. 하나님 말씀해 주셔서 놀람과 두려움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것이 그 말씀이 내 말씀이라고 믿어지는 게 그게 될까요? 쉽지 않아요, 그게요. 만약 어제 저녁에 나에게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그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말씀이 무슨 뜻이에요? 나는 너를 통하여서 민족을 이룰 거야 그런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민족이 이루어질 걸 믿으세요? 믿음이 와요? 나는 잘 안 와. 내가 나를 너무 잘 아니까. 이게 쉽지 않다니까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너의 이름을 알 거야. 열국의 아비가 될 거야. 내가 뭐라고 열국의 아비가 돼요. 그게 믿어지세요? 모든 사람이 내 이름을 다 알 거야. 믿어지냐고. 너는 모든 사람의 복의 근원이 될 거야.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너가 그렇게 될 거라는 거야. 그게 믿어지세요? 아니, 조금 내가 복 받고 사는 거는 내가 인정해요. 그죠? 내가 좀 복 받고 살고 잘 되는 거 내가 그건 인정한다니까요. 그런데 모든 민족이 나를 통해서 복을 받는다니까요. 그게 믿어지냐고요. 네. 네. 네, 용기가 있으십니다. 네. <laughs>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될 자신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말씀 준비하면서도, 그죠? 이게 쉽지 않아, 이게 진짜. 이게.
내가 뭐라고? 나라는 존재가 뭐라고? 네. 누구보다 내가 연약하다는 걸 내가 잘 아는데 사실은. 그죠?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걸 내가 너무나 잘 아는데 다 속여도 누군 못 속여요? 나는 못 속여. <laughs> 나는 못 속여. 내가 좀 찌질하다는 걸 좀 나는 내가 더 잘 알잖아요. 예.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 여러분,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아브라함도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지금 당장에 펑 하고 그 나라가 생기고 그 자손이 펑 하고 생기면은 다 믿겠지. 그럼 안 믿겠어요. 그죠? 하늘에 금덩이 뚝뚝 떨어지면은 왜 안 믿겠어요? 그죠? 아들 주신다 그랬는데 나이 100살이 돼도 안 줘. 근데 어떻게 믿어 그걸요? 그렇잖아요. 100살이 돼도 안 주는데 그걸 어떻게 믿어? 그래서 이스마엘을 놓고 뭐 종 내 아들이다, 네 종해라 그러고 이러고 사는 거예요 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 오면은 하나님께 주시겠다 믿지만은 또 이렇게 보고 또 저렇게 보고 다 우리 그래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뭘 해요? 고생고생하는 거죠. 구르는 거죠. 그러면서. 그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게 광야라는 거예요. 그게 광야. 우리의 싸움은 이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에요. 이 믿음에 대한 싸움이에요. 이 믿음에 대한 싸움. 그 언약의 말씀을 너가 믿을 수 있겠니? 그 아브라함의 복이 그 아브라함의 것만 아니라 너의 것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겠니? 이게 믿는 게 그래서 쉽지 않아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힘든 거예요. 이게. 나는 너무 나 자신을 잘 알아요. 어떤 존재인지. 그러나 사실은 말씀에 비춰보면요, 우리는 다 속고 있는 거예요. 다 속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뭘 보고 있어요? 내 자신의 겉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사실. 성경은 뭘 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주님은 뭘 보라고요? 너의 속사람을 봐라. 후피하는 겉사람을 보지 말고 그 속사람을 봐라. 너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질 수 있단다. 그 속사람은 주님과 연결되어 있고 그 속사람은 날마다 성장하고 날마다 번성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날마다 팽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우주보다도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 따라서요? 너의 믿음에 따라서, 너의 고백에 따라서, 너의 생각에 따라서 그 나라는 끊임없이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세상에 잘 되냐 못 되냐 이건 이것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뭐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너의 고백을 통하여서 너의 세상은 커지고 있단다. 그래서 너의 머리에 뭘 놓을 것이냐, 너의 입술에 뭘 놓을 것이냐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고 평가하는 대로 너 자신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지적하는 것은 언제나 너의 겉사람, 너의 부족함, 연약함을 지적한다는 거예요. 그 지적에 무너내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는 다 부족하고 연약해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결코 연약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은 민족을 이룰 만한 그 능력과 은혜를 다 주어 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다 있다는 거예요. 이미 선물로 은혜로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눈앞에 안 보이니까 이게 믿어지냐고요. 이게 안 믿어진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디로 보내요? 광야로 보내는 거죠. 광야로 보내셔서 무슨 훈련해요? 안 보이는 훈련하는 거예요. 안 보이는 훈련. 우리는 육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땅에서 보이는 훈련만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알려면은 안 보이는 데로 가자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이 인간의 힘으로 사는 세상인지 아니면 나의 힘으로 사는 세상인지 한번 가보자 그런 거죠. 그래서 어디로 가요? 광야로 가죠. 광야로 가는 인간의 겉사람은 아무 역할을 못해요. 거기서 아무것도 만들 수도 없고 그냥 겉사람이 만들 수 있는 것은 죽는 길밖에 없어요. 거기서. 그때부터 뭘 찾아요? 속사람을 찾는 거죠. 뭘 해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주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는 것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찾는 거예요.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과 하나님과 연결되니 거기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옷이 40년을 입었는데 헤어지지가 않아요. 신발이 40년을 신었는데 떨어지지가 않아요. 옆에 전갈이 있고 불뱀이 있는데 그 전갈과 불뱀이 물지를 않아요. 40년을 그 험한 데를 살아가는데 병들지가 않아요. 그 추위에 있었는데 얼어 죽은 사람이 없고 그 더위 가운데 있었는데 일사병 걸려 죽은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오직 하나 믿음이 없어서 다 죽었어요. 믿음이 없어서 다 죽었어요. 그걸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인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18절 말씀에는 언약을 기억해라. 누구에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해줬던 그 언약이 바로 너의 말씀이다. 그런 거예요. 나는 너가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들도 그렇게 그 삶을 통하여 이루었던 것처럼 나도 너를 통하여서 그 세상이 펼쳐지기를 원한다. 그런데 사람들이 안 믿더라. 그러나 나는 안 믿어도 너를 포기할 수 없단다. 왜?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굴려서라도 그 자리에 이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다 청종을 안 한대요. 그러나 하나님은 청종하기를 원하신대요. 그 언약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원하신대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멸망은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라 그 광야의 삶의 어려움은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기 위한 정말 번성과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 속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을 배웠기를 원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식이더라는 거예요. 그가 선택했던 선민 이스라엘도 그가 그 길을 가지 않으면 멸망시켜서라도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멸망시켜서라도 내가 사랑하겠다는 거예요. 멸망시켜서라도 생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신명기 8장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어제 저녁에 권사님 한 분과 또 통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권사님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젊은 날에 남편 없이 이 땅 살아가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었노라. 그래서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세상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그렇게 주일을 성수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다 먹고 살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부족함이 없노라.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시험임을 알고 우리의 모든 삶이 시험인 것을 알고 내가 하나님을, 모든 시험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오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 시험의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모든 시험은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8장을 통해 광야 40년 길이 어떻게 끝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2019년 우리의 인생은 이 땅은 우리에게 맡기셨음을 알고 우리가 이 믿음의 삶을 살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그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약을 따라 우리를 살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차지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또한 이 한 해 우리를 지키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 중에서도 살고 번성하고 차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약의 말씀을 따라 이 세상을 축복하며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힘주시고 친히 인도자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